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 디스크 포맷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디스크 포맷이라는 건 디스크를 전부 다 초기화시키는 걸 보고 얘기해요. 그래서 트랙과 섹터를 형성해 주는 거, 디스크를 쓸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주는 걸 보고 얘기합니다. 우리가 디스크를 만약에 새 거를 샀어요. 새 거를 샀을 때는 먼저 우리가 초기화 작업, 포맷을 먼저 하고 그 후에 우리가 디스크를 사용해야 됩니다. 만약에 사용하던 디스크를 포맷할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데이터는 모두 다 삭제가 돼요. 삭제가 되는데 포맷하려는 그 디스크의 데이터를 만약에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면 포맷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데이터가 사용 중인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포맷을 시작을 해야 돼요. 이게 이제 포맷하는 그 화면입니다. 여기 맨 위에 보니까 용량 나왔죠? 용량은 이백이십일 기가바이트고요. 파일 시스템은 이제 어떤 거 쓸지, 엔티에프에스를 쓸지 아니면 에프에이티 삼십이를 쓸지 그것도 내가 선택을 할 수 있고요. 할당 크기도 내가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할당 단위 크기라는 거는 지금 사공구육 바이트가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데 얘는 파일을 저장할 때 할당할 수 있는 최소의 디스크 공간 크기를 보고 얘기해요. 그리고 바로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장치의 기본값 복원이라는 게 있죠. 이거를 내가 클릭을 하게 되면 요 할당 크기 있죠. 요거를 기본값으로 만들어줘요. 그래서 할당 단위 크기도 내가 바꿀 수 있지만 만약에 내가 잘못 바꾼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장치 기본값 복원 이 버튼을 눌러서 기본값으로 만들고 우리가 사용을 하면 됩니다. 자, 만약에 할당 단위 크기 이거를 내가 따로 지정하지 않으면 윈도우에서 볼륨 크기를 적절한 크기로 자동으로 지정해줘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볼륨 레이블이라고 있는데 볼륨 레이블이라는 거는 디스크에 내가 이름 붙일 때, 이름을 지정할 때 그때 이제 사용되는 게 볼륨 레이블이고요. 포맷 옵션에는 보면 빠른 포맷이 있고 그 다음에 엠에스도스 시동 디스크 만들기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요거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좀 살펴보자고요. 지금 방금 봤던 그 내용들이요. 자, 용량이다 그러면 하드디스크, 디스크의 전체 용량을 표시해주고요. 파일 시스템이다 그러면 이제 내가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할지 엔티에프에스로 지정할지 내가 이제 포맷할 때 지정할 수 있습니다. 할당 단위 크기라는 거는 파일을 저장하는데 할당할 수 있는 그런 최소의 디스크 공간 할당 단위를 이제 지정하는 걸 보고 얘기해요. 우리가 할당 단위 크기를 따로 지정하지 않으면 윈도우가 적절하게 자동으로 그 크기를 지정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볼륨 레이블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름 붙이는 거예요. 이 디스크에다가 이름 붙이는 게 볼륨 레이블이고요. 에프에이티 삼십이 같은 경우에 볼륨을 최대 열한 글자까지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엔티에프에스다 그러면 삼십이 자까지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파일 시스템이 뭐냐에 따라서 그렇게 쓸 수 있는 글자 수도 달라져요. 그 다음에 아까 포맷 옵션 해봤을 때 빠른 포맷이라는 게 있었고 엠에스도스 시동 디스크 만들기라는 게 있고 두 가지가 있었죠. 자, 빠른 포맷이다 그러면 얘는 불량 섹터는 검출하지 않아요. 불량 섹터 같은 건 검사 안 하고 그냥 모든 파일을 다 삭제를 해줍니다.
얘는 이제 새로운 디스크를 샀을 때는 못해요. 얘는 사용하던 사용하던 디스크를 포맷할 때만 우리가 쓰는 겁니다. 새 거다 그러면 이제 그냥 포맷해야 돼요. 빠른 포맷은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엠에스도스 시동 디스크 만들기. 이거는 말 그대로 도스에서 사용할 그 시동 디스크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포맷한 그 디스크에다가 시스템 파일을 복사를 해요. 그래서 부팅 가능한 그런 형태로 만들어주는 게 엠에스도스 시동 디스크 만들기이고요. 얘는 플로피 디스크에서만 만들 수 있어요. 만약에 내가 포맷하고자 하는 디스크가 플로피 디스크가 아니다 그러면은 이 옵션은 비활성화돼서 그렇게 표시가 돼요. 그래서 플로피 디스크에서만 할 수 있고 다른 드라이브에서는 얘는 비활성화돼서 표시가 되더라. 자, 이렇게 해서 포맷에서는 우리가 지정할 수 있는 항목, 옵션, 종류, 그런 기능들, 그런 것들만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구분할 줄 알면 돼요.